Hi hi hi, 반갑다. 곱살입니다. 진짜 이거 아예 처음 하는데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요. 우선은 그냥 머리를 한번 박아봐야 돼요. 자, 난이도는 생존이랑 식은죽 먹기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생존으로 할게요. 아, 시작할 수 있는 행성이 딱 정해져 있구나. 제일 쉬운 곳은 테라라는 소행성 같은데 요거 두 개가 제일 어렵네. 아리디오랑 오아시스. 요렇게 가볼까요? 캐릭터 3명을 딱 데리고 갈 수 있는데 요걸로 이렇게 새롭게 굴릴 수 있고. 근데 이거 UI랑 기타 방식들이 좀 림월드 같네? 우선 첫 줄에 있는 이 관심은 이 친구의 초기 스탯인 것 같거든요? 얘가 어떤 쪽으로 유능하냐. 특성 두더지 손. 터널 굴착에 적합한 손을 가지고 있지만 딱 맞는 장갑은 찾기 어렵습니다. 아, 얘 특성이 두더지 손이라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럼 남들 드릴 칠 때 얘는 혼자 손으로 파는 거야? 좀 많이 멍청한데 그거는? 어? 얘 뭐야? 안 좋은 부정적 특성이 방귀를 자주 낌인데 얼마나 자주 끼길래 이게 나쁜 특성으로 들어가 있는 거지? 일단 그러면 그냥 직업만 딱 정해가지고 역할만 데리고 가자. 굴착자 챙기고요. 연구자, 의사 필요하지. 요렇게 하고 각자 reroll 3번씩만 돌려볼게요. 애초에 뭐가 좋은지 몰라가지고 읽어도 몰라. 일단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오, 시작했다. 오케이, 머리 좀 박아봅시다. 나는 대상 위치에서 깨어났지만 콜로니아 작업은 이미 난관에 봉착했습니다. 조건이 이상적이진 않지만 여기서 콜로니를 설립하고 탈출을 위한 노력을 아, 탈출하는 게 엔딩이네. 뭐야, 그냥 바로 시작이야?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야지. 여기 튜토리얼이 있네. 지침, 기본 조작. 아, 오케이. 잠깐만 좀 익힐게요. 이 프린팅 포트, 이거는 이제 분찌마로 따지면 화려한 분. 여기서 스폰을 한 거야. 그리고 여기 배급상자라는 게 있는데 음식 보관하는 것 같고요. 주변에는 화성암, 산소석 있고요. 산소석은 산소를 배출하나 보다. 여기는 흙, 여기는 알루미늄 있고요. 이거는 뭐람? 헥사렌트, 산고사리 있고요. 무슨 이렇게 식물도 좀 있다. 여기 물도 있어. 물을 확보하는 게 먼저 아닐까? 야, 동물도 있네? <laughs> 뭐야? 근데 되게 꿈도 희망도 없어요. <laughs> 분위기가 꿈도 희망도 없는데? 우선 뭘 파긴 해야 될 것 같아. 땅 파는 걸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주변에 자원이 없어서 그 어떤 것도 만들 수가 없다. 저희 땅 파는 친구가 터너거든요? 이쪽 물 있는 곳을 먼저 가볼까요? 그러면 요렇게 한번 파볼래? 자, 얘들아, 시작! <laughs> 오야야! 잠깐만, 터너가 땅 파는 친구인데 너는 왜 아무것도 안 하냐? 너 이거 해. 굴착을 위해 도달할 수 없다고? 지금 이거 두 칸만 돼 있어가지고 그런 거구나. 지금 굴착 낮은 친구들, 아마추어 친구들은 여기 파라고 시키고요. 터너가 이제 2억개 베테랑이거든요? 이 친구는 무려 굴착이 8이기 때문에 혼자 여기를 팔아. 시합이다. 야, 개빠르긴 하다. 그쵸? 아, 생각보다 빨리 파는구나. 이러면 잠깐만, 벌써 끝났어. <laughs> 되게 빨리 파네? 복제체 이동. 와, 동영상도 있어? 복제체가 얘네 말하는 거거든요? 아, 그니까 기본 캐릭터가 두 칸을 먹는다는 거잖아. 그죠? 한 칸은 그냥 지나갈 수 있는데 두 칸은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좀 전에 광석 해가지고 이 사다리 만들 수 있거든요. 화성암으로 이 사다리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만들어봐. 사다리까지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한번 파보고, 선우야 너는 여기 그냥 계속 파. <laughs> 선우는 계속 파고. 이쪽은 알루미늄이에요? 근데 금속이 없어. 금속이 있어야 되는데 그 어디에도 금속이 없네? 더 멀리 가야 되나? 야 뭐야, 여기 숨 쉴 수 없음인데요? 아, 이렇게 가면 갈수록 희박해지네. 야, 이거 취소하고 얘들아 너희 돌아가라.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복귀해, 복귀해. 수고했어. 산소 확산기. 산소 확산기 만들 수 있다 이제. 요거는 알루미늄 광석 200개로 만들 수 있구나. 이쪽에 알루미늄 광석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 좀 오래 작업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산소 확산기를 여기에 하나 박아두고. 됐어. 전력 와이어가 연결되지 않음. 그래, 모든 기계는 전기가 필요하지. <laughs> 맞아. 잠깐만. 수동 발전기. 이거 햄스터 마냥 쳇바퀴 굴려야 되는 거야 우리가? 요거를 하나 지어보고, 수동 발전기 옆에 배터리를 놓고 와이어를 그냥 이렇게 연결하면 되나? 뭐야. 아, 와이어가 관통되는 그런 게 아니네요. 매장이 안 되네. 와이어 지으려고 애들 땅 파는데? 야, 이거 공중에 떠있잖아. 매장 안 돼? 내가 따로 또 이렇게 해줘야 되나? 아, 그러네. 매장은 되나 보다. 오케이, 다 지었다. 이걸 어떻게 쓰지? 진단, 화장실, 뒷간을 만들어야 되는데? 뒷간 만들었다. <laughs> 이렇게 싸는구나. 침대까지 딱 만들었고요. 지침, 세균과 질병. 아, 의학 탭에서 씻어야 돼? 오케이. 세균 탭도 있어요, 님들. 오야, 이거 저장통 개 더러워. <laughs> 나 소름 돋았어. <laughs> 그래요, 이 저장통에 얘네 똥 싼 거를 그대로, <laughs> 똥 싼 흙을 그대로 넣었거든. 의약, 세면대? 근데 그럼 물이 있어야 되잖아. 근데 이쪽 밑에 산소가 없는데? 요거 산소 확산기를 먼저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이게 전기로 돌아가가지고 전기를 먼저 만들어야 되는데? 아니 요게 뭐 <laughs> 사용하는 그런 게 없어요. 이거를 사람이 굴려야 된다는 건 알겠는데, 아니 뭐 사용하는 키가 없잖아. 아, 님들 요렇게 연결해야 되네. 이 네모를 스쳐 지나가야 되네. 오, 됐다 됐다. 배터리에 전기까지 차고요. 그러면 이 산소 확산기가 작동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조류를 넣어야 돼? 조류가 이런 풀떼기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건 아닐 것 같은데? <laughs> 그죠? 그냥 조류라고 따로 있을 것 같아. 물을 좀 어떻게 해보자. 피처 펌프. 우선 펌프는 설치했으니까 이쪽에 미생물 걸쭉기 밥 만드는 것도 설치해야 되니까 하나 지어주고, 이것도 와이어 연결해줘야 되거든요? 님들 얘 지금 물 운반하고 있어요. 오, 이렇게 세면대에 딱 채우네. 여기에 있는 산소도 다 사라졌다. 이거는 그냥 소모품인가봐요. 산소를 뱉다가 알아서 사라지나봐. 그럼 저게 다 사라지기 전에 산소를 만들 수 있는 시설을 만들어 놔야겠네? 님들 여기 근데 산소가 점점 떨어져요.
뭐 어쩌지? 아, 일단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초급 연구. 전해조. 아, 전해조 있구나. 전해조를 먼저 만들어야겠는데 이러면? 근데 그 전까지 버틸 수 있을까? 미생물 걸쭉기에 걸죽바. <laughs> 와, 생긴 거 보소. 아, 그냥 무슨 똥 나오듯이 나오냐? <laughs> 아, 요렇게 주기적으로 친구들 뽑을 수 있구나. 일단 지금은 망했거든요? 다시 하자, 다시. 나 이제 좀 알았어. 한 2% 알았어요. 자, 다시 갑니다. 맥스, 페이, 핫산. Let's go! 바로 땅부터 파야 돼요. 여기에 바로 스테이션을 넣을게요. 따로 분리를 해줘야겠다. 자, 이렇게 해주고 밤 되기 전에 여기에 침대도 박아줘야 돼요. 여기 옆 공간에서 전기를 만들어야겠다. 발전기를 여기다가 두고 옆에 배터리 두 개를 박자. 그리고 와이어 이렇게 연결하고요. 오, 야, 지금 나 손도다. 너무 순조로워. 이제 알아서 발전기 굴릴 거고. 이제 여기 위쪽에 있는 물을 좀 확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왜 물이 위에 있는 거지? 이러면 좀 곤란. 그냥 여기 있는 물을 먼저 써버릴까요? 여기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연구도 끝났다. 아, 핫산 진짜 빠르긴 하다. 그죠? 스탯이 연구 몰빵이라 가지고 다른 거 다 빵인 대신에 브레인이야. 그냥 머리에만 올인했어. 그리고 바로 다음 연구. <laughs> 너의 머리를 썩힐 수 없다. 콜로니 개발. 아, 개발 관한 거 열어줄까? 제작 스테이션 만들 수 있네. 장비. 아, 이거 열어야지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다시 공부해. <laughs> 박수 치다가 바로 연구. 기뻐할 시간이 어딨냐. 이제 여기 재배박스 4개가 생겼거든요. 산고사리. 산고사리도 펌프 지어줬고 발전기도 설치했고 연구 스테이션 있고, 이제 산소 만들 궁리를 해야 되는데 조류를 어디서 구해? 조류를? 전해조를 먼저 열어버리자. 물을 산소로 바꾸면 되지. 자, 전해조 지금 지어줬고요. 이 위에 있는 물을 액체 파이프로 끌고 와야 되니까 이렇게 연결만 하면 되는 거겠지? 오, 됐어. 파이프 연결까지 끝내주고 됐어. 오! 꿀렁꿀렁. 오오오 된다 된다 된다. <laughs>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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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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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산소 생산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아닌가? 많은가? 많은 것 같아요. 기체 파이프를 침실 쪽으로 뱉고 기체 벤트를 이게 나가는 거니까 환기 오버레이 키면 알아서 환기가 되고 있고요. 산소가 오오오오오 산소 좀 생기는 거 보이죠 님들? 엄청 희미하긴 한데 그래도 생기긴 한다. 이러면 산소도 그래도 조금은 해결. <laughs> 조금은 해결했고. 누구 또 오니? 한번 보자. 이 친구 괜찮은데? 루비? 굴착 특성 있고. 루비 부르자, 루비. 근데 이제 슬슬 밥이랑 전력 문제를 이제 또 해결해야 되거든요. 미생물 걸쭉기랑 전기 그릴? 일단 요것도 하나 지어봐. 야, 이제 전기를 만드는 족족 다 사라진다. <laughs> 맥스는 무한 굴레의 지옥에 갇혔는데요? 점점 여기 영역을 좀 확장해보자. 야, 근데 여기는 뭐 갈수록 온도가 이렇게 높아지냐? 돌이 48도, 52, 56, 60, 62, 64. 아니 뭐야, 77까지 올라가네 이쪽 모래는?
화상 입는 거 아니야? 얘들아, 여긴 또 너무 덥지, 그지? 이거 하지마, 하지마. 와, 그러네. 여기 외곽은 온도가 장난이 아니네. 오, 님들 호흡성 99%, 산소 수준이 만족스러움. 와, 보이십니까? 대박이죠? 근데 이 다음에 뭘 해야 될지 모르겠음. <laughs> 그냥 지을 수 있는 거 막 짓고 있긴 한데, 일단 근데 아직까지는 막 큰 사고는 없어. 아, 여기에 볼일을 왜 봐? <laughs> 잠깐만. 와, 흐른다. 아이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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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너 똥오줌도 구별 못하냐? 아이씨. 아니, 화장실 있잖아. 뒷간 사용 불가야? 아니, 그럼 비우면 되지. 야, 오줌 흐른다. 아이고, 씨, 많이 또 쌌네. 지금 잘 굴러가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뭔가 약간 미래가 없어. 미래 지향적이지 않아, 지금 베이스가. 그냥 하루 벌고 하루 먹고 사는 중이야. 뭐야, 이거? 뭐야? 아, 오, 이건 또 뭐래? 아, 님들, 저는 처음에 보이는 이쪽 영역이 다 끝인 줄 알았거든요? 아, 더 있구나. 야, 이러면 맵을 빨리 밝혀야겠네. 아, 님들, 이것도 망한 것 같은데요? <laughs> 이게 가치가 없어, 가치가. 최대한 빠르게 돌파하는 거를 좀 위주로 생각을 해봐야겠다. 이쪽 모래 있는 지역, 심성석이랑 화석, 모래 있는 지역만 뜨겁고 그 이후는 다시 온도가 낮아지나 봐요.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해보자.